자, 지금 본주님 캐릭 지금 접속했고요. 팔십오 신성검사네요. 자, 스킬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킬 같은 경우에는 아니 <laughs> 아니 오늘 뭐 카오스 삼 단 갖고 있으신 분들 왜 이렇게 많죠? 야, 카오스 삼 단에 크래쉬 삼 단에 왕카베. 와, 지금 본주님도 카오스 삼 단까지 <laughs> 투전설의 삼영웅 스킬 어, 보유 중이시네요. 자, 에바 같은 경우에 아, 이거 근데 형님 십일 회여가지고 자, 요거는 나중에 초기화를 한번 하셔야 되겠는데? 최소 아홉 시를 노려야 될 것 같은데 다섯 시만 보고 아 좋네 했는데 딱 횟수를 보니까 십일 회면은 어, 요거는 일단 나중에 초기화를 한번 하셔야 될 것 같고, 자, 파 같은 경우에는 아, 요거는 잘 갔네요. 구에 여섯 시. 그리고 마포르는 와, 그니까 요 정도는 가야지. 아, 지금 마포르가 본주님이 십일 회인데 최소 여섯 시는 가야죠. 여섯 시는 가야 되고 지금 일곱 시까지. 야, 문양에도 투자 많이 하셨네. 투자 많이 하셨네, 문양에다가. 사이아는 세 시고 그랑카에는 다섯 시. 그치, 팔 회 다섯 시가 깔끔하죠. 팔 회 다섯 시 또는 구 회 다섯 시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십일 회 다섯 시면은 조금 그렇네요. 어, 문양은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템컬렉도 한번 보면은 어, 일단 피통이 천칠백오십오, 뭐 적지 않게 하셨죠. 적지 않게 하셨고 에이씨가 육이고 금명 칠, 어, 마방 이십팔. 와, 마방에다가 진짜 많이 하셨구나. 근데 뭐 그 다음에 힘이, 덱스 이, 인트 이, 콘 일까지. 네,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도전 한번 있으시고 현재 아홉 개, 열 개, 열한 개, 열두 개, 열세 개 갖고 계시고요. 희귀 같은 경우에는 아, 이게 지금 진 사 대장이 하나도 없네요, 형님. 아, 사 대장이 진짜 필요한 계정이구나. 지금 보면은 포노스 풀에 리델도 있고 카이도 있고 리델 카이도 풀이고 엘모도 풀이고 아니구나, 엘모 없고, 야, 성지도 풀인데 사 대장이 하나도 없으시네. 인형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뱀파, 그리고 마미로드, 그 다음에 광풍의 샤스키, 그리고 시어, 어, 요 정도 나와 있네요. 그러면은 일단 뭐 수호성도 한번 보고요. 우와, 수호성 많이 하셨네. 수호성도 지금 뭐 근댐이랑 근댐 여기 위에 거 근댐 지금 도전 중이시고 아이스케이크의 파이널 붐, 왔다, 많이 하셨네. <laughs> 뭐 수호성 요 정도 이제 뚫는 데만도 한 이삼백 장 들어가지 않습니까, 형님들? 자, 일단 수호성에도 일단 많이 쓰셨고요. 오호, 자, 지금 장비가 좋네요. 자, 백육십일 방에 백칠십육 마방 나오는 본주님인데, 자, 일단 뭐 추고컷셋, 추고컷셋에 어, 축칠 비수, 그 다음 뭐 칠각반, 오반방, 칠백망. 왔다, 진짜 내가 워너비 하는 아이템들을 싹 갖고 계시네. 자, 추고 불기에다가 추고 검기, 그 다음에 완, 완벨의 족쇄, 축사 용반에 성지 반지 쌍에 완력의 팔찌까지. 아따, 이게 돈 많이 쓰셨네. 일단 뭐 성지 반지 쌍까지 지금 착용을 하고 계시고, 그 다음에 일룬에다가 오수호 육회보. 일단은 뭐 좋은 것들은 어, 다 갖고 있죠. 자, 엘릭서는 현재 없으시고 하프 엘릭서 열 개. 그니까 지금 본주님이 돈을 안 쓰는 분은 아니거든요. 음, 돈을 안 쓰는 분은 아닌데 어떻게 희귀 사대장에 한 마리도 없지? 자, 백십삼. 와따, 백십삼에 지금 금명 백사십삼에 리덕 삼십. <laughs> 아니, 지금 용반을 착용을 하고 있는데도 어, 용반을 착용하고 있는데도 지금 reduction이 삼십까지 나오네요. 팔십오 렙에. 아, 리넴을 늦게 시작했어요, 본주님. 늦게 시작해가지고 사대장이 하나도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네요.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셨다 그러는데 혹시 얼마 들어갔는지 알 수 있나요? 콜렉에도 많이 쓰셨고 삼십일 퍼센트면은 아, 천이백 정도. 어, 지금 본주님이 천이백 정도 지금 쓰셨다고 하는데, 아니 잠깐만, 천이백 정도면 근데 잘 뽑은 거 아니에요? 자, 역발상으로 생각을 하다 보면은 천이백 정도면은 일단 뭐 비각템이랑 어, 비각템만 보더라도 일단 값이 사백에 어, 많이 안 쓴 것 같은데? 이거 캐릭 혹시 산 거예요 지금 본주님? 캐릭을 안 사고서야 천이백으로 이렇게 <laughs> 못 맞출 것 같은데? 캐릭 혹시 사신 건가요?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캐릭을 안 사고 천이백 쓰고 여기까지 오신 거라면은 진짜 말도 안 되는 추캐릭이고, 천이백이면은 솔직히 말도 안 되는데? <laughs> 키운 거라고요? 야, 진짜요? 이게 본주님이 키웠답니다. 아, 잠깐만, 이게 스킬이, 아니 스킬이 요런데 이게 토탈 천이백인가요? 토탈 천이백인가요? 아니면은 한 달에 천이백인가요, 본주님? 카오스 삼 단만 해도 많이 들어가지 않나요? 아, 술 마시고 결제한 거 빼고 천이백이면 그럴 수도 있다. <laughs> 아, 이게 지금 형님들 카오스 삼 단이 출처가 렌님이 한 방에 이벤트에서 뽑아주신 거래요. 아, 이러면은 그치, 또 그럴 수도 있지. 근데 컬렉이랑, 그러니까 스킬은 그러면은 그 넘어간다고 치고 컬렉이랑 문양, 수호성만 보더라도 어, 이거는 안 될 것 같은데. 자, 일단은 그 정도 보겠습니다. 뭐 본주님이 맞다고 하니까, 네, 본주님이 맞다고 하니까 잘 믿기진 않지만, 자, 그러면은 형님들, 음, 요 정도 캐릭에, 야, 근데 이 캐릭은 팔, 팔아도 많이 나오겠다 진짜로. 요 정도면은 형님들 그러면은 이렇게 봤을 때 어느 정도 나옵니까? 혹시 감정이? 맞아요. 질투나서 그러는 걸 수도 있어요. 팔면은 그래도 얼마 나올지. 이게 비각템도 많아가지고 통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통으로 보면은 자, 커츠투구에 컷셋, 컷셋 사만, 사만, 일단 대충 잡을게요. 정확한 건 아니고, 네, 사만, 사만 잡고 팔십만, 그 다음에 뭐 백만, 삼만, 십일, 삼만, 십일만. 그러면 그것만 해도 지금 일단 이백이십, 뭐 비수 십일만, 사백사십, 반방 십만, 네, 육백사십, 육백사십에다가 성지반지 두 개. 일단 뭐 대충 잡아도 대충 싸게 잡고 뭐 각반이랑 요런 거는 뭐 추가를 안 한다고 해도 비각템만 칠백이 넘는데요? 칠백이 넘고 카오스 삼 단에, 야, 이거 잘하면은 본주님 같은 경우에는 천이백을 썼지만 팔아도 천만 원은 받겠는데? 아무리 못해도 천만 원에서 잘하면은 본전까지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보면은 <laughs> 스킬만 보더라도 카오스 삼 단이 일단 있어가지고, 야, 진짜 본전치기 되겠네. 야, 진짜 대박이다. 본주님 진짜 이게 본전치기 될 것 같아요. 진짜 본전치기 하는 분 처음 봤네, 진짜로. 일단 단점을 이렇게 지금도 말씀해 주시는데, 일단 사 대장이 없는 거, 사 대장이 없는 게 일단 단점이고, 랩이 낮다는 거, 어, 그거 두 개 말고는 다른 거 다 좋습니다. 네, 문양도 좋고 컬렉션도 좋고 스킬도 좋고, 어, 뭐 액세서리도 또 좋고요. 아, 몇 달 전에 캐릭 똥값이었는데 본주님이 카오스 삼 단 뽑고 컬렉 조금 많이 했는데 캐릭값 많이 올랐네요. 그러니까요. 요게 스킬이 투전설에 요 정도면은 또 사실 분들 많아요. 음, 사실 분들 많고, 뭐 또 카오스 삼 단이 있는 정도의 이제 뭐 캐릭이라면은 본주님 같은 경우에는 전설도전 하나 뽑으시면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예, 값이. 아니면은 나중에 팔 때, 팔 때 뭐 전사 스킬, 나, 아니, 전사 스킬이래. 전사 클래스 나오면은, 네, 그때 보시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원거리만 일 티어, 뭐 이실총이라든지 요런 거 하나 있으면은 뭐 근거리, 원거리 다 하면은 좋을 것 같네요. 아, 리니, 본주님이 리니지M을 하면서 도박성 있는 컨텐츠는 한 번도 지금 안 했다. 자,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네요. 도박성 있는 컨텐츠라면은, 잠깐만, 근데 <laughs> 이게 수호성도 형님 도박 아니에요? 따지고 보면은? <laughs> 음, 수호성도 그렇게 따지면 도박인데, 문양이랑. <laughs> 잠깐만, 도박성 있는 패키지가 어, 뭐 개돼지팩도 다 하셨고, 어, 요것도 다 하셨고, 많이 하신 것 같은데 도박성 패키지를. <laughs> 네, 따지고 보면 다 도박이에요, 형님. 음, 뭐 전설 스킬 도전하는 것도, 아, 저것도 도박이고, 어, 뭐 인장, 액세서리 맞추는 것도 다 도박이거든요. <laughs> 자, <laughs> 어, 도박 안 하신다고 했는데 도박은 뭐 할 건 다 하신 것 같은데? 그니까 뭐 템컬렉 빼고, 템컬렉은 뭐 샀다고 하면은 <laughs> 이거는 인정이고. 자, 알겠습니다. 네, 그냥 뭐 요 정도 <laughs> 넘어가겠습니다. <laughs> 그쵸? 지금 본주님 옆에 지금 누군가 계실 수도 있어요, 형님들. 네. 지금 본주님 옆에 누군가 계실 수 있으니까 눈치껏, 네, 눈치껏 해주시길 바라겠고요. 자, 그러면은 뭐 캐릭을 정리하면은 뭐 한 본전치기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, 본주님. 네, 그러면 <laughs> 여기서 일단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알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, 본주님. 게임 재밌게 하시고요. 네, 고맙습니다.